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자신의 두 신하를, 보좌관들을 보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포위되었기 때문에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오직 항복하는 것이, 투항하는 것이 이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구조를 좀 살펴보면 일 절에서 이 절까지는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간절히 요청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예레미야가 그 요청에 대답을 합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먼저 왕에게 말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제 백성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유다의 왕족들, 유다의 왕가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시드기야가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백 년 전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전했던 그 구원의 약속처럼 오늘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구원의 약속을 기대했습니다. 바벨론 군대의 공격이 멈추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공격으로부터 지금 구원을 받기 위해서 여호와의 도움을 구하라고 예레미야에게 간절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대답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도움을 구하지만 예레미야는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바벨론에게 반드시 멸망당하고 예루살렘을 지키고 싸우려는 그 모든 시도는 실패할 것이라고 오늘 예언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무기를 쓸모없게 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그들의 모든 힘과 수고를 헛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항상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강한 팔로 지금 직접 이스라엘을 공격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적이 되셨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적인 이스라엘과 함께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예레미야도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전쟁 중에 적의 칼을 피하더라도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과 모든 짐승은 큰 전염병으로 죽습니다. 예루살렘 성문과 성벽이 바벨론의 공격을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시드기야 왕뿐만 아니라 칼과 기근과 역병을 피한 모든 백성이 바벨론의 손에 넘어갈 것이고 모두가 멸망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도우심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무르는 것은 칼과 기근과 역병으로 죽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혹시 살아남더라도 원수들에게 더 비참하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예레미야의 이 심판의 선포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서 떨어지는 것이 얼마나 끔찍하고 두려운 일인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지금 그의 백성들에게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중 하나를 선택하게 하십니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은 구원이 얼마나 심플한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낮추고 헛된 소망을 버리고 성 밖으로 나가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살기 위해서 지금 성 밖으로 나가서 적에게 항복해야 합니다. 그것이 부끄럽고 비참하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들은 따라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성 안에 머무는 자는 모두 죽습니다. 지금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은 이길 수 있는 가망이 일도 없는 어리석은 싸움을 멈추고 항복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은 오늘 우리 앞에도 있습니다. 우리는 둘 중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 죽음의 길은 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죄는 우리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나의 뜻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생명의 길은 우리의 죄와 우리 자신으로부터 돌아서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뜻을 신뢰합니다. 사랑하는 kcpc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까? 아니면 우리 자신을 신뢰하며 죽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을 따라가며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벨론 왕에게 공격당하는 시드기야처럼 오늘 우리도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 위급한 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의 태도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의 죄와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교만이 아니라 우리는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빠르게 순종하는 것, 완전하게 순복하는 것은 그 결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거절하고 반대하면 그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가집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심판을 통해서라도 그의 백성이 죽음의 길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과 끝까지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난과 고난과 눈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신실하심을 가르쳐 주시는 방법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부서지고 가장 죄 많은 죄인과 가장 약한 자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kcpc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관심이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뜻은 생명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인 것을 먼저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뜻은 항상 죽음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에 이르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죽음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생명의 길은 순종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순종은 우리 자신의 뜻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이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우리 삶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드기야 왕이나 그의 백성들처럼 우리도 불순종하거나 우리의 뜻대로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루살렘에게 심판을 선포하시면서 동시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생명의 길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왕과 그들을 둘러싼 갈대아인들에게 항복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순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고 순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kcpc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위험하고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특별한 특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죄에서 돌아서고 죽음에서 돌아서고 우리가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그 방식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생명을 선택하고 순종을 선택하고 완전히 순복하면서 우리가 있던 곳을 떠나서 하나님이 있는 곳을 바라보며 따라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생명의 길을 선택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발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죄와 죽음에서 완전히 돌이켜서 생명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그 영원한 생명의 길, 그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